한 꼬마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자전거를 너무 타보고 싶었는데 집이 가난해서 자전거를 타본 경험이 없었습니다. 어떤 멋진 신사가 자전거만 쳐다보고 있는 그 아이를 보고 자기 아들이 타던 자전거를 빌려줍니다. 이거 타보고 싶지? 십오 분만 타볼래? 어, 이 꼬마아이는 너무 기뻤습니다. 처음엔 자꾸 넘어지려고 하고 안 됐지만 자전거에 재능이 있었는지 십 분이 지나니까 자전거를 똑바로 타게 되었습니다. 자전거는 너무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네요. 오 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어요. 오 분 후에 이 꼬마아이에게는 두 가지 감정이 생겼습니다. 너무 아쉽다. 너무 감사하다. 이 꼬마는 자전거를 타보고 싶었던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짧지만 아주 행복한 경험이었습니다. 십오 분이 지나고 그 신사분께 자전거를 돌려드리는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여기 두 시간 더 있을 건데 두 시간 더 탈래? 꼬마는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정말 일 분이 아까워서 아주 신나게 두 시간을 꽉 채워 자전거를 타고 돌려드리면서 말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질문을 드립니다. 이 자전거는 꼬마의 것일까요? 신사의 것일까요? 자, 이 꼬마가 <clears throat> 자전거를 탔지만 신사의 것이죠. 이 신사가 이제 꼬마에게 말을 합니다. 네가 이렇게 신나게 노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참 흐뭇하다. 내가 저기 보이는 노란색 대문 집에 살거든. 근데 이 자전거 한 달 동안 재미있게 타고 나한테 가져다 줄 수 있어? 꼬마는 너무 신났습니다. 매일 자전거를 탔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자전거를 갖다 드렸는데요. 신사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자전거 오 년간 더 빌려줄게. 어, 꼬마는 자기 자전거처럼 이 자전거를 타면서 평소 가지 못하던 먼 길도 갈 수 있게 되었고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 꼬마에게는 자전거를 타지 않는 날도 생깁니다. 자, 그렇게 오 년이 지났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자전거가 꼬마 것일까요? 신사 것일까요? 신사 것이죠. 이 꼬마는 자전거 주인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 년 후에 신사분에게 자전거를 돌려드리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전거를 받으시면서 이번에 새 자전거를 주시는 거예요. 이제 너도 키가 컸으니까 이 자전거를 빌려줄게. 근데 이 자전거는 내가 네 생각을 하면서 새로 샀어. 선수용이고 아주 비싼 거야. 이건 아마 네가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탈 수 있을 거야. 이번에는 이 자전거를 백 년 동안 빌려줄게.
아이는 최고급 선수용 자전거를 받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것처럼 타다가요, 백 년 다 못하고 팔십오 년 만에, 어, 나이가 들어 죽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합니다. 이 자전거는 꼬마의 것일까요? 신사의 것일까요? 새 자전거를 받았어요? 평생 꼬마가 탔어요? 다른 사람 한 번도 안 탔어요? 어, 이거 신사는 이거 타보지도 않았어요? 자, 그럼 이 자전거가 꼬마의 거예요? 신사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이 이야기는 여러분도 아는 얘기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칠구수 일칠이이 은색 차량. 네, 우리 교회 소유의 차입니다. 그 차 누가 타는지 아세요? 제가 탑니다. <laughs> 네. 어, 그 차 키 누가 가지고 있는지 아세요? 제가 갖고 있습니다. 질문합니다. 그 차의 주인은 임종철인가요? 주영광교회인가요? 가끔 교인들도 타요. 그런데 거의 제가 타요. 어, 목사님이 공적 업무를 위해서도 타는데, 어, 혼자 바다 앞에 가서 커피 마실 때도 써요. 자, 그러면 이 차는 임종철의 차인가요? 주영광교회의 차인가요? 교회 차죠. 어, 확실히 하시네요. <laughs> 네. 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옛날에는 노예제도가 있었습니다. 어떤 노예가 정말 찢어지게 가난해서 길거리에서 며칠 굶다가 이제 죽게 생겼습니다. 대감님, 제발 하루만, 하루에 한 번만 입에 풀칠만 시켜주십시오. 헛강 같은 데서 눈만 좀 붙이게 해주십시오. 제가 대사, 대감님 집 머슴이 되어서 모든 일을 다 해드리겠습니다. 못하는 일은 다 배우겠습니다. 밭일도 논일도 제가 하겠습니다. 요리, 빨래, 장작 패는 일도 다 제가 하겠습니다. 제발 한 끼만 먹여주십시오. 대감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집으로 들였습니다. 대감은 아주 마음씨가 좋은 사람이어서 한 끼만 주기로 약조했지만 밥을 세 끼 다 주고 간식이나 과일도 따로 챙겨주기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궁이가 들어오는 따뜻한 방도 한 칸 내어주고 이불도 괜찮은 것으로 챙겨주었습니다. 어느 날 밭에서 이 머슴이 일을 열심히 하고 돌아왔는데요. 이 대감님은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대감님이 말합니다. 오늘 밭일은 잘 되었느냐? 어, 이제 내가 좀 출출하니 마침 잘 왔다. 상을 좀 차려오거라. 내가 먹는 동안에 너는 물을 떠오고 내 시중을 들다가 내가 다 먹거든 너도 먹거라. 자, 질문합니다. 머슴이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요. 밭에 고구마가 많이 수확되었습니다. 이 고구마는 대감님의 것일까요? 머슴의 것일까요? 머슴이 일을 해서 수확이 많아졌어요. 누구의 것일까요?
자, 그 시대, 그 시대는 지금하고 다릅니다. 어, 그 시대 그 좋은 대감님께서 머슴에게 뭐라 그랬을까요? 일 번, 밭에서 힘써 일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고구마를 많이 거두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번, 너 밭에서 지금 왔으니까 내 음식상을 차려오거라. 내가 먹은 후에 너도 먹거라. 자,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이 번입니다. 예. 머슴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런 말 안 해요. 머슴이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여겼거든요. 어, 지금하고는 시대의 간극이 상당합니다. 그 당시의 것으로 읽어야 돼요. 제가 오늘 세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전거 이야기, 교회차 이야기, 대감님 댁 머슴 이야기. 근데 이 세 번째 머슴 이야기는요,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을 한국 버전으로 만든 이야기예요. 성경 내용을 보실게요. 칠 절 읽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너희에게 종이 있는데 일을 하고 돌아왔을 때 어, 어서 와서 먹어라. 내가 다 차려놓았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있겠느냐. 팔 절을 읽습니다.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와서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반대겠지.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해와라. 너는 내 옆에서 모든 준비를 다 갖추고 띠를 띠고 서서 내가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어라. 내가 다 먹으면 깨끗이 치우고 설거지도 하고 이제 너 먹는 곳에 가서 그래서 먹어라. 이렇게 말하지 않겠니? 구절을 읽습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시키는 대로 다 잘했다고 종에게 감사를 표하겠느냐? 종에게 사례를 하겠느냐? 종에게 칭찬을 하겠느냐? 누가 그럴 사람이 있느냐? 자, 이 말씀은 그 당시의 상황으로 봐야 돼요. 그 당시 사회에서는요, 노예는 사람 취급 안 했습니다. 그냥 사고 팔고요. 그냥 누구 줘버리기도 하고요. 어, 죽이기도 했습니다. 자, 십 절 읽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도들은 보냄을 받았다는 얘기고요. 어, 파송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보내신 거예요. 너희도 명령을 다 받은 거를 한 후에 방금 전에 나오던 그런 종, 종과 같은 태도를 취해라. 우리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렇게 말해라.
어떤 목사님께서요, 은퇴식 날 평생을 목회하고 은퇴사를 마지막으로 하시는데 딱 저 한 절 말씀하시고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 같은 사람을 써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근데 그 은퇴식에 참여하셨던 김동호 목사님, 유명하신 분이죠. 그 목사님이 저게 옳구나 여기셔서 본인 은퇴식 때도 그렇게 하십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올해 우리 제주노회 모슬포교회에서 손재원 목사님이 은퇴하시는데 후배들이 은퇴식을 마련하였는데요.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임종철 목사는요, 이십육 년간 똑같은 얘기 또 증언하고 또 증언했습니다. 그 아홉 글자 여러분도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뭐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럼 제가 은퇴를 한다면 모범 답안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저 같은 사람을 사용하신 것 자체가 저에게는 기적이고 은혜입니다. 그런데 돌아보니 역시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이게 모범 답안입니다. 원래는요. 네, 원래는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원래는 이라고 지었습니다. 우선 성경 해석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 절을 읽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자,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 그랬죠. 예수님이 하실 일을 주시고 파송하고 보낸 건데요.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우리에게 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이 얼마나 이 사도들이 기특했을까요? 믿음을 구하잖아요. 뭐 딴 걸 구하는 게 아니고 부귀영화 이런 것도 아니고요. 더 큰 믿음을 요청하고 있잖아요. 신나서 이렇게 말씀하셔야겠죠. 그래, 내가 너에게 아주 기쁜 마음으로 너에게 믿음을 주겠다. 이 믿음으로 더 큰 일을 행하거라. 근데 그게 아니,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교회에서 배운 대로라면 방금 제가 말한 대로 흘러갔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전혀 다른 말씀을 하세요. 육 절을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었으면 이 뽕나무 보고 저 바다에 가서 심겨라 이렇게 명령하면 그게 이루어졌을 거다.
자, 겨자씨는 성경에서 아주 작은 걸 얘기할 때 나오죠. 제 표현으로는 코딱지가 맞는 것 같아요. 너희에게 믿음이 코딱지만큼만 있었어도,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뽕나무는 뭐 돌무화과 나무로 삭개오 올라간 그런, 올라갈 만큼 큰 나무죠. 그러니까 즉 큰 나무가 뿌리째 뽑혀서 바다에 던져져서 바다에 심기는 일이 코딱지만한 믿음만 있어도 일어날 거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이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그 작은 믿음이라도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코딱지만한 믿음도 없어가지고 그런 기적도 못 일으키는, 못 일으키는 못난 제자들을 꾸짖으시는 건가 했더니 뒤에는 또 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막 방향을 막 트세요. 자, 명령했다고, 그거 한 거 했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 저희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라고 말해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겨자씨만한 믿음 얘기하시더니 뽕나무 얘기하시더니 무익한 종 얘기를 하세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어, 제가 볼게, 제가 보기엔요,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성경 해석에 맞는 키가 있어요. 어, 아까도 나왔던 아홉 글자인데요. 뭐죠? 그 아홉 글자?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제가 해석한 대로 말씀드릴게요. 제자들이 믿음을 더해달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마음을 이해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능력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면 아픈 게 말끔히 나아버리는 그런 능력, 그런 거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결국 누가 크냐입니다. 누가 더 잘났냐? 누가 더 높은 사람이냐? 누가 더 위대하냐? 누가 더 멋있냐? 이게 사람들의 관심사예요. 사도들이 현장에 파송받았어요. 가가지고 막 병도 멋있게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사도들이 그런 경험이 없느냐? 아니요, 있어요. 예수님이 능력 줘서 보내셨을 때 그들이 병자들 일으키고 귀신을 내쫓고 막 했어요. 자, 그럼 임종철 목사가 손을 얹었더니 막 죽을 사람이었는데 살아나 버렸다. 이런 경험이 저에게 없느냐? 아니요, 있어요. 누군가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더니 병이나 통증이 나아버린 경험이 있어요. 자, 이 퍼즐들도 잘 꿰매야 됩니다. 사도들은요, 자기가 더 큰 사도, 더 영향력을 끼치는 멋진 사람이고 싶습니다. 근데 그게 맘대로 되나요?
안 돼요. 그러니까 더 큰 믿음 주세요. 이렇게 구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보니까요, 제자들이 자기가 큰 사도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인 거지 진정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어 보여요. 자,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거예요. 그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알고 그걸 받아들이고 그걸 믿는 게 믿음입니다. 자, 코딱지만큼이라도 하나님이 주인이신 걸 알면, 그걸 받아들이면, 그러면 그럼 코딱지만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결국 주인의 뜻이 이루어진다. 주인 뜻대로 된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런 게 믿음이에요. 자, 그 말은 만약에 어, 여기 있는 큰 뽕나무가 뿌리채 뽑혀가지고 바다에 던져지고 심기는 일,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응. 그런 일이 만약에 진짜로 주인이 원하시는 일이다. 어, 주인이 진짜로 원하시는 일이다. 이걸 코딱지만큼이라도 깨닫고 있다면 이거 정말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주인이 이걸 진짜로 그렇게 되기를 바라신다. 그리고 네가 가서 그렇게 해라 명령을 받았어요. 그러면 나는 쉽게 명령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명령한다. 뽕나무야 바다에 가서 심겨라. 왜냐하면 주인이 하실 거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그게 주인 뜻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인 뜻이 아니라면 그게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내가 아무, 그래서 내가 지금 막 아무리 능력이 커지고 내가 용해져도 난 그걸 못한다. 그걸 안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제가 손을 얹었는데 병을 낳은, 병이 나은 교인들이 우리 교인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자기가 체험을 하셨어요. 근데 그게 임종철 목사가 용해서 그런 거냐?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그냥 주인이 하시기로 하셨던 일이 그냥 일어난 것 뿐입니다. 네. 주인이 원하시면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임종철 목사는 코딱지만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곧 죽을 거라고 했던 그분이 살아나셨습니다. 아직도 살아계시다고 들었어요. 저는 그때 통로가 되었어요. 도구죠. 보냄을 받은 사도였죠. 주인이 그런 뜻이 있으니 거기 가서 행하라 하고 하셔서 가서 행한 것 뿐이죠. 근데 임종철에게 무슨 능력이 있느냐? 없어요. 아주 조금도 없어요. 개똥도 없어요.
예수님, 저에게 그런 어떤 능력을 주세요. 초능력을 주세요. 제가 용한 무당들처럼 제가 용한 목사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예수님이 저에게 그러실 거예요. 너 믿음 코딱지만큼만 있어도 주인이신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 네가 다 볼 거야. 넌 경험할 거야. 그게 만약 뽕나무가 거기 던져지는 말가, 말도 안 되는 일이어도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 넌 할 수 있어. 볼 수 있어. 근데 주인이 하신 일이 아니고 네가 주관해서 네가 하는 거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날 수 없어. 그런데 만약 네가 보내심을 받아서 뭘 했는데 막 천 명이 오천 명이 살아나고 막 먹고 입고 막 생명이 일으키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해보자. 그때 네가 무슨 말을 해야 하냐면, 저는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우리 주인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이렇게 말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 말씀 뜻 이해하셨죠? 하나님만 주인이시고 주인이 역사하시는 일은 그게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일어나는데, 그런 일에 보냄을 받았을 때, 엄청 큰 일을 행하셨을 때, 그때 네가 할 말은 그거 주인께서 하신 것뿐이고 너는 무익한 종일 뿐이라고 말해라. 그런 자세가 보냄을 받는 이들에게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몇 가지 다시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께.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원래는 이라고 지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개념을 아주 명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파, 파악하셔야 돼요. 자, 다시 자전거 얘기를 해볼게요. 자전거는 꼬마 건가요? 신사 건가요? 신사 거예요. 천년을 빌려줬어도 천년을 꼬마만 탔어도 신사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목사님이 교회차 타죠. 목사님이 마치 교회차를 자기 차인 것처럼 막 자기가 키도 들고 다니고 자기 옷도 교회차에 막 걸어놓고 막 하잖아요. 그럼 제가 그 차 타고 다니면서 제가 이런 표현하면 맞나 보세요. 이 교회차는 내 차 아닌데 아, 마치 내 차 같아. 자, 뭔가 맞으면서 틀리고 틀린데 맞는 것 같고 맞으면서 틀리고 막 그런 것 같죠? 자전거를 저와 여러분의 몸이라고 해볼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빌려주시고 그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몸도 빌려주셨어요. 자, 이 몸을 누가 쓰냐? 제 몸을 누가 쓰냐? 제가 씁니다. 하나님 쓰시는 게 아니고 제가 써요. 근데 이 제 몸의 주인이 저일까요? 하나님이실까요?
하나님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요. 호흡도 주시는데요. 제가 오늘도 숨을 많이 쉬었거든요. 이 호흡을 제가 막 쓰고 있는데 이거 하나님 걸까요? 제 걸까요? 자, 이게 웃겨요. 자전거를 십오 분만 빌려주면요, 주인이 누군지 명확히 알아요. 근데 자보, 자전거를 십오 년을 빌려주고 백오십 년을 빌려주잖아요. 그러면 이 빌린 사람이 착각을 해요. 막 내 거 같이 쓰다가 내 건가? 저는 성경 공부할 때 이상한 말을 해요. 목사님 같은 말을 안 해요. 목사님이라면 이렇게 말해야겠죠. 집사님의 남은 인생 하나님을 위해서 전적으로 바치세요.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세요. 하나님께 온 삶을 드리세요. 목사님이라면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말 그렇게 안 해요. 도리어 이렇게 말해요. 집사님, 범죄만 아니면요, 하나님 막 싫어하실 일만 아니면요, 집사님 마음대로 하세요. 누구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아이, 누구 눈치도 보지 말고, 아이, 얘기 들어보지도 말고, 집사님 마음 가시는 대로 하세요. 이게 목사가 좀 이상하게 말하죠. 그래놓고 또 제가 이상한 얘기예요. 집사님 인생 집사님 거 아니에요. 아니, 방금 마음대로 하라 그래놓고 집사님 거 아니에요. 집사님 몸이 집사님 게 아니에요. 지금 이해하고 계세요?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근데 하나님 건데 누가 쓰고 있어요? 우리가 쓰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 인생을 만약에 주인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쓰는 게 최고입니다. 그게 최고예요. 그런데 주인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빌려주시면서 이렇게도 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너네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걸 응원해. 마음껏 놀아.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몇 살까지는 어떤 길로, 몇 살까지는 어떤 길로. 근데 하나님이 자전거 코스 이거 다 짜놓으시고, 근데 우리가 이제 글로 가거나 아니면 딴 데로 가거나, 근데 딴 데로 가다가 두드려 맞고 돌아오거나, 아니면 딴 데로 가서 사고 내고 돌아오거나 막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길이 하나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선택권을 주셨어요. 근데 막은 길이 있으세요. 범죄의 길, 죄악의 길, 이걸 막으셨어요. 저긴 위험하고 그건 너 인생의 최악의 길이야. 그건 망하는 길이야. 그런 건 막으세요. 보호하시면서 인도하시지만 선택을 우리에게 상당히 많이 맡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전거를 타고 막 맘대로 돌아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놀 수도 있고 저기서 놀 수도 있고 막 요 길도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원래는 내 것이 아니에요.
자, 원래는 이게 맞아요. 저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이게 맞아요. 원래 주인께서 저 같은 사람을 품어주시니 정말 은혜 위에 은혜일 뿐입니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원래는 오로지 그 주인의 은총으로 모든 것을 공급받고 있는 거예요. 이 지구라는 별도, 태양의 따스함도, 물 한 모금도, 내가 한번 숨쉬는 호흡도, 내 심장이 뛰는 것도, 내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도 다 주인의 은총으로 공급받고 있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공급하시면서 끊임없이 주시면서 빌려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의 방향으로 사랑을 깨우쳐 가기를 바라세요. 하나님 뜻은 결국 사랑을 향해 있고 사랑이 결국 답이고 사랑의 길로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삶을 통해 말씀을 통해 경험을 통해 다 알게 하세요. 하지만 그 여정에는 우리의 결정들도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안전하게 놀이공원에 데리고 오셨는데요. 롤러코스터를 탈지 회전목마를 탈지 이거 결정은 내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내 인생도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내 인생도 우리 모두의 인생이 결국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자, 어느 게 더 감사해요? 십오 분 빌린 게 감사해요? 십오 년 빌린 게 감사해요? 십오 년 크게 이게 더 감사할 일이잖아요. 그런데 신기합니다. 길게, 크게, 많이 주실수록, 많이 빌려주실수록 다 하나님 건데 많이 사용하고 있을수록 감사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자기 거라고 여겨요. 근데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내 인생 내 맘대로 살고 있더라도 하나님 거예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자전거를 주세요. 우리가 죽으면요, 부활의, 예수님 부활하신 그 부활의 몸, 새로운 몸, 부활체라고 할게요. 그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체와 같은 몸을 우리가 입게 되는데요. 그 몸은 지금 이 자전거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근데 그 자전거를 받아도 잊으면 안 돼요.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원래는요, 우리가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옷을 입히시고 금가락지를 끼우고 살찐 송아지를 잡으면서 잔치를 여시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넌 내 사랑하는 딸이다. 이렇게 끝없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 주인의 무한한 은총 속에 영원히 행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